자, 반갑습니다. 코인딜러 K입니다. 어, 일단 코인 추천하기에 앞서서 어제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모스코인 있죠. 최고가 이백십삼 원까지 기분 좋게 어, 뿜어주면서 어, 대략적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 아주 달달하니 존마탱인데요. 일단 제 영상에 알림 설정하시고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어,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제 영상을 어쩔 티비 저쩔 티비 하시는 분들은 어, 모스코인 차트 확인해 보시면 킹 받으실 겁니다. 뭐 시장이 안 좋다고요? 어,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시다고요? 어, 종목들이 안 올라가서 킹 받으신다고요? 그럼 잠깐 영상 잠깐 멈추시고요. 지금 영상 하단 링크 잽싸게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브이아이피 정보공유방 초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잽싸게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어김없이 벤츠코인 소개해 드릴 겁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도 꼭 영상 잘 보시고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벤츠코인은 바로 휴먼스케이프입니다. 어, 간단 명료하게 파헤쳐 보자면 휴먼스케이프는 블록체인 기반 환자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의료 데이터 플랫폼으로서 어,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기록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컨텐츠 형태로 공유된 증상과 어, 치료일지들을 체계적으로 수집하여 이 수집한 정보들로 제약회사, 어, 연구기관들은 신약 개발, 질병 문제 등을 활성화합니다. 어, 마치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메디블록 코인이랑은 느낌이 비슷한데 어딘가 좀 다르죠. 최근 호재로는 카카오가 어, 휴먼스케이프들 백오십억 원을 투자하면서 지분 이십 퍼센트 확보한 다음에 어, 레어노트를 개발한 휴먼스케이프 기술을 토대로 향후 의료 빅데이터 사업을 확장할 계획을 밝혔고요. 또한 환자에 대한 정보에 있어서 어, 보안성, 안전성, 무결성을 다시 한번 검증을 받으면서 다양한 파트너사에게 더욱 안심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전망과 기대가 충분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자자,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어, 차트 분석 깔쌈하게 보고 가시죠. 어, 현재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어, 작년 십일월 십팔일에 최고점을 어, 찍어주고 당연히 최고점을 찍었으니까 어느 정도는 조정을 받아야겠죠. 아니 근데 어지간히 조정을 받아주면 되는데 어, 최근에 비트코인이 억가시전을 하면서 하락한 게 보이실 겁니다. 좀 마음이 아프죠. 어, 고점 구간일 때 매수하신 분들은 마음이 조금 시게 찢겨나가실 것 같습니다. 어, 고점에 물려 계신 분이라면 어, 이백사십 원대, 어, 이백사십 원대 라인이 온다면, 어, 손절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이라면은, 어, 오백 원대 라인을 뚫어주면은 전 고점을 뚫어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도 현재 지속적인 하락세로 이어지다가 반등을 보여주었는데 이 상승 추세 안에 완벽히 들어와 준다면 요 저항선까지 돌파해줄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휴먼스케이프 매수가 이백팔십오 원부터 이백칠십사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고요. 일 차 목표가 삼백십 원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 목표가까지 정말 어, 정말 궁금하다 하시면 저희 무료 브이아이피 정보 공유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핸드폰으로 영상 하단 링크 누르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빠르게 제출해 주시면 저도 잽싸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주말이고 어, 그 다음에 설날인데 지금 이 하락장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과 함께 식사도 나누시고 화끈하게 화투도 치시면서 좋은 시간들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앞으로 상승할 신상 벤츠코인 타이밍 놓치지 않고 수익 받아보실 겁니다. 이상 코인딜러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